가좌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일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는 천국, 아, 이천이십오 년도도 이제 몇 개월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좌행복한교회 인천소망교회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문제들을 정리정돈시켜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름다운 뜰 있는 예배당과 함께 기도할 일꾼들을 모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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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은 시간이 없으므로 바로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자, 제가 봉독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로 더불어 백성에게 명하여 가로되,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어, 세우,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이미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 들어가기를 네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철기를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명백히 기록할지니라. 모세가 레위 제사장들, 제사장들로 더불어 온 이스라엘에게 고하여 가로되, 이스라엘아 잠잠히 들으라. 오늘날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복종하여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인간의 형식을 배제하라, 이런 제목으로 간단 명료하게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전할 때 함께하여 주시고 듣는 자들도 마음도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서로 말씀 속에서 깨달아지는 귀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아, 광야 사십 년을 마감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바로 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지나온 과거를 돌아보며 앞으로 들어가게 될 땅에서 지켜야 할 일들을 교육시키고 있었습니다.
이게 결국 무슨 얘기냐면 영적인 무장입니다. 왜? 왜 영적인 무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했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전히 종의 모습으로 바뀌어져 있었어요. 그저 밥 주고 잘 먹여주면 그냥 그들이 뭐라고 하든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냥 종이다. 이렇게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이, 이들에게 애굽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이제 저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데 거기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득식을 합니다. 왜? 지금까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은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또 거기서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과일들로 배불리 먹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그 가나안 땅에 있는 농사 짓는 사람들 보면 그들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적으로 무장시켜서 집어넣었을 때 너희들이 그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준비된 자들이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영적 무장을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철기를 대지 않는 돌, 그러니까 다듬지 않는 돌로 쌓아라. 그리고 그 다듬지 않는 돌 위에서 번제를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어, 성경에는 구약이나 신약 모두에 마음에 없는 예배 의식은 하나님이 받지 않는다 그랬어요. 자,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때 되면, 시간 되면 예배 드리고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는 기회를 찾는 건데, 우리는 시간을 맞춰서 형식적인 예배를 드린다는 거죠. 그 형식적인 예배가 뭡니까? 마음이 없는 예배, 보여지기 위한 예배, 이런 예배는 하나님이 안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는 몇 가지 말씀으로 정돈을 하고자 합니다. 첫째, 약속의 땅에서 해야 할 일이 뭔가? 첫째는 돌비를 세우고 율법을 기록하는 것. 두 번째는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것. 세 번째는 하나님 앞에서 기쁨을 누리는 것이다. 자, 이것이 이 세 가지가 약속의 땅에서 할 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오늘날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에서 우선적으로 이루어야 할 게 뭡니까? 지금 현재 주의 백성들이 이루어야 할 게 뭐냐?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된다. 할렐루야. 아멘. 본문 이, 삼 절에 보니까 첫 번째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도록 기록해 두는 것. 이 일을 해야 할 이유는 삼 절에 그리하면 말씀의 뒤에 것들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두 번째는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오, 육 절에 보니까 말씀을 기록한 다음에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고 여호와께 번제를 드려야 해요. 번제가 뭡니까? 제물을 완전히 태워서 드리는 것으로 온전한 희생 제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사 절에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할렐루야. 우리는 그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관계를 회복하는 겁니다. 칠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제에 이어서 드려야 할 제사는 화목제였는데 그 화목제란 하나님과 관계 회복과 사람들 사이의 화목을 위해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게 화목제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과만 화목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과 사람들 사이에서 화목을 이루는 피스메이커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구절에 보면 모든 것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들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기쁨이고 즐거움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자, 이제 정돈을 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인간의 간섭을 배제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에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며. 할렐루야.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해야 된다. 그래서 마가복음 칠 장 육, 팔 절에 가라사대 이사야가 너희 회식하는 외식하는 자들에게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으로는 내게서 멀도다. 여러분, 이거 바꿔야 돼요. 입술로는 주여 주여 하면서 마음으로는 주님과 멀었다. 여러분, 인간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하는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창조주의 뜻대로 지음받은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모든 일에 사람의 뜻과 생각과 경험을 내세우지 말라는 얘기예요. 할렐루야.
이제 정돈하죠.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 다른 거 따질 거 없어요. 내가 좀 더 많이 알고 내가 좀 더 많이 읽, 성경을 읽었다 그래서 내가 교만해서는 안 돼요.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게 명하시는 대로 현실에서 즉석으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됩시다. 그렇게 하면 이제 이십오 년도가 몇 개월 남았어요? 벌써 시월 달, 시월, 십일월, 십이월, 삼 개월 남았어요. 여러분, 우리 힘내서 반드시 지켜서 하나님이 내게 명하시는 대로 순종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가 세상에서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됩시다. 기도합니다. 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삼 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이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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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